잠시 후에 안중초등학교 제십삼 회 한마음체육대회를 시작할 예정이오니 동문 여러분들께서는 단상 앞으로 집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중초등학교 총동문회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을 경치가 물씬 풍기는 풍요로운 계절 구월을 맞이하여 오늘 제십삼 회 안중초등학교 총동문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드립니다.
안중초등학교는 천구백삼십팔 년 개교하여 현재 칠십일 회 졸업식을 하였으며 사천삼백삼십칠 명을 졸업시킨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참석하신 학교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주 훌륭한 역사를 가진 우리 모교이군요. 우리 모두 자부심을 가질만 하네요. 오늘 뭐 우리 체육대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멀리 대전에서 축하팀이 오셨다죠?
네, 지금 비티에스보다 조금은 못하지만 앞으로는 그보다 더 클 수 있는 팀이죠. 신명풍 악이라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북팀 신명 풍무하게 공연이 있겠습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개회 선언. 지금으로부터 안중초등학교 제십삼 회 총동문 한마음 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다음은 박용성 태안군의회 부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재경 태안군 향후회 김현수 사무총장님 소개합니다. 다음은 이선 총동문회장님 소개합니다. 이어서 제십이 회 이석봉 고문님 오셨습니다. 제십이 회 최규영 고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제십삼 회 유영성 고문님 소개합니다. 제십육 회 이병직 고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제십구 회 정주석 고문님 소개합니다.
안중초등 총동문 한마음 체육대회 경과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안중초등학교 총동문 체육대회는 이천오 년 유월 십칠 회 모익규, 십팔 회 박영락, 십구 회 정주섭, 이십사 회 양희원, 이십칠 회 한중현 다수 동문들이 모여 안중초등학교 총동문 회를 결성을 결의하였습니다. 이천오 년 구월 제십칠 회 졸업생 모익규님을 만장일치로 초대회장으로 추대하였으며 제십칠 회 모익규 회장 주관으로 일 회와 이 회 안중초등학교 총동문 한마음체육대회를 성황리에 개최하였습니다. 안중초등학교 총동문 체육대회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좀 더운 감은 있지만 운동하기에는 딱 좋은 날씨 같습니다. 저 우리 삼십 회가요, 뭐 다른 건 몰라도 뭐 먹고 놀고 그런 날짜 잡는 데는 옛날부터 끝내줬슈. <laughs> 뭐 태풍이 온다, 뭐 비가 온다 걱정 안 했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중초등학교 제십삼 회 총동문 한마음체육대회 대장을 맡은 조광욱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작년에 이 자리에서요, 우리 전직 이, 이 어, 재석 대장님은 동무님들 고생하신다고 인사말을 짧게 하셔가지고요, 박수도 받으시고 칭찬도 듣고 또 오늘 상까지 받으신답니다. <laughs> 대신 저는 오늘 대신 매를 좀 맞겠습니다. 아, 길게 앉는다는 뜻이에요. <laughs> 이제 이렇게 아름다운 자리를 빛내주기, 빛내주기 위해 가지고요, 어, 선후배님 그리고 내 귀빈 여러분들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다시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오늘은 축제의 날입니다. 그 동무님들 오늘 즐거우시라고요. 우리 꺼묵 통돼지로 두 마리 지금 뺑뺑이 돌리고 있고요. 저 그리고 생맥주 이십만 씨씨 지금 딱딱만 열면 쏟아지도록 지금 주인을 기-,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즐거운 자리입니다. 실컷 드시고 실컷 놀고 또 일상에 스트레스 있으면 모두 푸시고 오늘 끝날 때는 진짜 행복하게 힘차게 마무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 저희 삼십 회요, 적은 인원으로, 어, 열심히, 어, 준비했습니다. 우리 삼십 회와 또 동무님들 후원을 많이 해주셨거든요. 우리 동무님들을 그 뜻을 보답하기 위해서 우리 삼십 회와 우리 전 동무님들을 뜨거운 마음, 뜨거운 가슴으로 우리 다 같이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오늘 좋은 추억 되시고요. 오늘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동문 선후배님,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여러분을 대환영하며 참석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총동문회 김명식입니다. 모교의 발전과 유지를 위해 노력해 주시고 우리 총동문회가 오늘에 이르기까지 열과 성을 다해 주신 역대 총동문회장님들과 고모님, 명예이사님들을 비롯한 많은 동문님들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높고 푸른 이 가을 고향 하늘과 모교 교정의 어릴 적 추억을 되새기면서 제십삼 회째 맞는 우리 안중인과 지역사회가 하나되는 뜻깊은 잔치 한마당에 모였습니다. 고향과 타향 각지에서 서로의 삶을 살아가지만 오늘만큼은 친구들과 동문 선후배가 하나가 되어 격려하고 칭찬하며 마음껏 회포를 풀어볼 수 있는 정겹고 흥겨운 자리이길 바랍니다.
오늘 안중초등학교 어, 총동창회 체육대회를 갖게 됩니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우리 육만 사천여 온 군민의 뜻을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행복과 그리고 축하의 메시지도 함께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요, 이런 잔치를 마련하기 위해서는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시는데요. 우리 총동문회 김병식 회장님, 서울에서 이 준비 때문에 여러 번 오르락 내리락 하시고 고생 많이 하셨고, 조광옥 우리 요번에 개최하는 대회장을 또 하시잖아요. 아까 말씀도 잘하시고 얼마나 진솔합니까? 우리 다 동문이고 친구들인데 참 좋잖아요. 그리고 박영문 사무총장님 참 처음부터 끝까지 경과보고 다 읽으시고 참 너무 진지하고 좋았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축하해드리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여러분들의 동문이시죠. 우리 정광섭 도 예산결산위원회 위원장이세요. 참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군의 군의회의 박용성 부의장님이 함께 또 자리하셨어요. 이 두 분 좀 잠깐 제가 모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와. 우리 두 분한테요, 여러분들 함성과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이렇게 해야 제가 나중에 예산 많이 확보합니다. 예산 좀 많이 좀 주시고 깎지 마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요, 여러분들의 후배를 키우기 위해서 서산필 교장 선생님이 학교까지 내주시고 너무 고맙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안중초등학교는요, 팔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천삼백여 분의 졸업생들이 우리 태안뿐만이 아니고요, 경향각지에서 많은 역할을 해주세요. 늘 정점은 고향에 있습니다. 마음이 어디 가겠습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활동을 많이 하시는 덕분에 우리 태안이 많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대단한 곳이 안중초등학교거든요. 저는 안중초등학교를 중심으로 태안에 큰 에너지가 창출되면서 무언가 이루어지리라고 하는 기대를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우리 태안 사랑 많이 해주시고요. 많이 달라지는 태안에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건승하시고요. 안중초등학교의 발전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중초등학교 동문 여러분의 모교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 그동안 동문 여러분이 모교에 대한 관심과 지원을 해주신 것에 대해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대회 준비를 위해 노력해 오신 김병식 회장님, 조강욱 회장님을 비롯한 동문 모든 동문 여러분, 안중초등학교 동문회가 더욱 발전하기를 기원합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풍요로운 결실의 계절을 맞아 열세 번째 맞는 안중초등학교 총동문회 한마음 체육대회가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또한 어려운 여건 속에서 한마음 체육대회를 이렇게 성대하게 준비해 주신 김병식 총동문회장님과 정왕욱 회장님, 그리고 삼십 회 주간기수 여러분들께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지금 총 학생 수가 서른세 명이라고 합니다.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거? 저도 또 우리 충남도 교육청에서 소규모 학교 살리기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역부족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지역은 다
인수야 선배님들, 동문님들께 인사 뜨거운 박수 주세요.
선서 제십삼 회 안중초등학교 총동문 한마음체육대회에 출전하는 선수 일동은 동문의 화합과 우의를 다지고 축제의 한마당으로 승화시켜 공명정대한 플레이로 경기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구일 선수대표 김병수.